우리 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종들의 눈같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기다리나이다. 아멘. 시편 백사십육 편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들 네 가지 시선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음, 바라본다 라고 하는 이 대주제를, 대전제를 놓고 봐도 우리의 시선이 누구를 향해야 되겠는가 라고 하는 그 답은 아주 명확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시선인데 몇 가지, 네 가지의 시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에게는 이런 네 가지 시선이 존재한다라는 점들을 먼저 좀 깔고 전제하고 얘기를 하, 하는 것입니다. 뒤쪽 방향으로는 주님을 찬미하는 시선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쪽 방향으로는 주님을 소망하는 시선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양옆으로는 주님을 신뢰하는 시선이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양옆을 신뢰하지 않으면 길뚱길뚱하면서 넘어질까 봐 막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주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우리는 뒤뚱거리지 않고 비틀거리지 않고 넘어질까 봐 두려워하지 않고 꽤 따라갈 수 있다. 앞쪽의 방향은 주님의 뜻만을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뜻이 담긴 시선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시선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흐트러지면 정확한 방향 감각을 잊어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저희 어머니께서 이석증으로 인해 갖고 막 쓰러져 갖고 어지러워서 구토를 하고 막 꽤나 고생을 좀 하셨어요. 약을 먹어도 이게 쉽사리 낫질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나마 그래도 어 빨리 좀 쾌유한 경우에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이석증이 이렇게 딱 걸리면은 이렇게 중심을 잡고 서 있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만 한쪽으로 넘어지고 막 빙빙빙빙 도는 그런 느낌과 울렁거리는 울렁증이 막 일어나고 막 토하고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더라고요. 왜 그렇습니까? 균형을 잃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 몸에 균형을 잃어버리니까 뭐 그러는 거죠.
그런 점으로 봤을 때에도 사람의 몸도 균형을 잃으면 그러니까 어떤 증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런 이상 증상들, 괴로운 일들이 생겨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에도 방향 감각을 잃고 그러한 균형을, 균형 감각을 잃어버리면 그런 증상들, 어려운 증상들이 나타난다라는 것도 우리는 좀 더 한번 어, 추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차원에서 앞, 뒷도, 위도, 양옆도 우리가 그 방향, 그 시선을 우리가 어디에 어떻게 둬야 되겠는가라는 점에서 정확한 방향 감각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균형 잡힌 시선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 균형 잡힌 시선만이 우리의 삶을 바른 길로 제시하고 이끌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균형 잡힌 시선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균형 잡힌 시선, 이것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그래야 이쪽 저쪽에 치우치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고 쓰러지지 아니하고 갈팡질팡하지 아니하고 갈까 말까 주춤주춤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가야 할 길을 바르게 가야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이것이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저는 제 내비게이션이 때때로 지피에스를 못 잡아갖고 빙글빙글빙글 도는 거를 볼 때가 있거든요. 왜 그래요? 방향감각 상실해서 그런 거예요. 혹시 내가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가야 할 주님의 그 귀한 그 일들, 말씀을 붙들지 못하여서 방향감각을 상실해버려갖고 내가 가야 할 본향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 시선으로 인하여서 뱅글뱅글 돌진 않은지, 우리가 지녀야 할 올바른 시선을 오늘 이 시간에 잠시 한 번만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뭐라고 그랬습니까? 뒤쪽 방향으로는 주님을 찬미하는 시선이다. 따라서 첫 번째는 찬미하는 시선에 관련하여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찬미의 시선을 매일매일의 일상생활 가운데 유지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침에 깰 때부터 저녁에 잘 때까지 말이죠. 찬미는 무엇입니까? 내가 즐거워서 흥겨워서 노래 부르는 거 말고, 그거 말고 말이에요. 아침에 따라서 눈을 깰 때에 내가 흥겨워서 노래를 부르라는 그 의미라기보다는 그거는 있긴 있지만 아주 조금, 아주 눈곱만큼 조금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미하라는 얘기예요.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미하자라는 그러한 의미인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진정한 감사와 성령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케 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마음으로 아침에 눈 뜰 때부터 저녁에 눈 감기까지, 아니 꿈속에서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찬미하는 시선을 갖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칠십이 편 십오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할렐루야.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어떤 시선입니까? 소망의 시선입니다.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어리석은 아버지는 어디를 안 봤다고요? 위를, 하늘을 안 봤다. 근데 이 소망의 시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 그랬습니까? 위쪽의 방향을 향하여서 열려있는 시선이 바로 소망의 시선인 거예요. 우리 앞에 놓여진 어떠한 어려움이라도 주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그 믿음의 시선으로, 믿음을 가지고 소망의 시선을 어디다가? 위를 향하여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둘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어리석은 아버지처럼 위를 안 쳐다보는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면 안 됩니다. 조금 다른 얘기긴 합니다만 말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할렐루야. 누구를 바라보자고요? 예수를 바라보자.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누구를 보자고요? 하늘에 있는 구름같이 허다한 증인들. 우리는 그런 소망의 시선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어렵고 힘든 일들, 내 앞에 놓여진 그 둘러싼, 사방으로 둘러싼 그 어려움이 겪을지라도 우리는 좌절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는 거예요. 소망을 가지고 솟아날 구멍이 있게 마련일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에게 우리가 살펴본다면 어떠한 시선입니까? 믿음의 시선이 필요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시선 말이에요. 믿음의 시선. 신실하다라는 말과 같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것은 믿음은 신실해야 하네요. 신실해. 주위의 향락의 유혹을 이기게 하는 신실함, 그 믿음 말입니다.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사실 유혹에 빠지려고 하면은 수도 없이 많죠. 너무 많죠, 사실.
향락에 빠지려고 하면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오늘 이 주일날도 우리는 그런 것들 다 제하여 아니 이미 원숙하여서 사실은 우리에게는 해당이 안 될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때에도 우리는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자고하지 않겠다라고 했었던 말씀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잠시 잠깐이라도 향락이나 혹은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믿음의 시선을 신실함으로 유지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어디에서요? 주를 아는 그리, 그리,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날마다 날마다 성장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기록하고 있다. 우리는 따라서 믿음의 시선을 날마다 날마다 신실하게 자라가게 하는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려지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오직 믿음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너 가진 게 뭐야? 라고 물으면 우리는 뭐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나에게는 오직 믿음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의지할 것은 다름 아닌 그를 아는 지식밖에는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다른데 한눈 팔 틈이 어디 있어요? 우리는 신실하게 구주께서 나를 위하여서 베푸신 은혜와 그 지식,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우리를 끊임없이 나아가는, 자라가는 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본다면 집중의 시선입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신경을 집중해서 찾아내는 훈련을 해라는 말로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중의 시선 말이에요. 우리가 무엇인가 집중하면 어떻게, 어떤 현상들이 일어납니까? 누가 말 걸어도 말을 못 듣는 경우가 있고요. 집중하다 보면 남들이 못 보는 것을 그 안에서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집중하여서 보다가 보면 놀라운 결과물들을 드러내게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 우리가 누구에게 대한, 무엇에 대한 집중을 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의 뜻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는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긴 믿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긴 믿는데 집중했는지 아니면 그냥 허술하게 보고 있는지, 우리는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진지하게 찾아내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집중해야 된다. 허술하게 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집중하여서 들여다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하려고 하는데, 집중한다라는 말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부분을 조금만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여러 가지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만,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실 때 뭐라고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I am I. 나는 나다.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여러 가지 표기와 여러 가지 하나님에 관련되어진 부분, 사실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칭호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나 이것이 우리가 개념으로는 어떤 하나님? 야훼 하나님을 인식하고 부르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인식하는 것이지, 그 이 하나님이 그 이름은 아닙니다. 알고 계시죠? 그런 차원에서 조금만 지식적으로 조금만 접근해 보면 우리가 부르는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아도나이라고 하는 히브리어와 이, 이 예호바라고 하는 그러한 어, 이 말이 이렇게 모음과 자음이 섞이면서 약간의 조금 오류가 일어났었어요. 그러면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도 자음과 모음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자음과 모음이 붙여졌을 때에 그것에 대한 말이 생성되는 것처럼 히브리어는 그러나 자음과 모음이 함께 안 붙어도 말이 돼요. 왜 모음이 붙으면 조금 더 정확하게 발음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것이 발음의 어떠한 기록이지 부분이지 뜻을 담는다라는 것으로는 조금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음만 있어도 말이 돼요. 히브리어는 그래요. 근데 이 여호와라고 하는 그 발음상에 조금 오류가 있다라, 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데 조금 더 정확한 이름이기보다는 우리가 조금 더 정확하게 하나님을 이름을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야훼라고 아는 것이 조금 더 정확할 것 같아요. 물론 그렇다고 야훼라는 것이 정확하다라고까지도 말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거의 원문에 가까워요. 그러나 과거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입에다 담을 수 없었던 그들의 모습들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쓸 수가 없어서 모음을 떼버리고 자음만 이렇게 적어놓는 경우가 있었고, 이것을 가지고 발굴하고 연구하다가 이것이 막 섞이고 그런 일들로 인하여서 그들이 불경스러운 일을 저지를까봐 이런 일들을 하다가 이런 이름이 지금 우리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되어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자음만 딱 놓고 보면 네 가지 자음이 합쳐져서 야훼라고 하는 말이 만들어지거든요. 이거를 문자 그대로 딱 읽어버리면은 뭐가 되냐면은 이, 그, 읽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모음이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읽을 수는 없는데 그거를 놓고 보면은 요드, 해, 와우, 해라는 자음을 네 개의 자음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 글자 하나하나마다 뜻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에 관련된 이 야훼라고 하는 단어 네 개의 자음의 뜻을 하나하나씩 풀어보면 어떤 이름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느냐면 하나, 즉 요드라고 하는 그 말에는 보다, 이 손이라는 말이 있고, 그 다음에 해, 보다, 와우, 못, 해, 보다 라는 말이 돼요. 그러니까 손을 보다, 그 다음에 못을 보다. 근데 이 못이라고 하는 이 와우라고 하는 말에는 못이라는 뜻과 함께 숨이라는 뜻도 함께 있어요. 자, 이 말을 그러면 요드, 해, 와우, 해 이라는 말을 갖다가 테트라그라마톤이라고 또 부르거든요. 근데 이것에 대한 것들을 종합해서 문장으로 탁 만들어 버리면 어떻게 되느냐면 보라 그 손을, 보라 그 못을 이라는 말이 돼요. 그러니까 야훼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에는 이미 뭐가 함께 준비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이 그 안에 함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에요. 즉 창조 때에 누가 함께 계신 거예요? 세 분이 함께. 그러나 한 분이신 그 하나님이 야훼가 일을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에 이미 그 이름 안에 무슨 계획까지 다 있는 거예요? 구속의 계획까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라 그 손을, 보라 그 못을이라는 말이 그 안에 야훼라는 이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아까쯤에 못이라는 그 와우라고 하는 말에는 또 어떤 뜻도 있다고 그랬어요. 숨이라는 뜻이 있다고 그랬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서 그 말씀은 무엇으로? 하나님의 숨결이라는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후에 그 코에 뭐를 불어넣었다고 그랬어요? 생기를 불어넣었다. 그 숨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말을 다시 한번 잘 의역을 하면 무슨 말이 되냐면 내가 숨을 내쉬고 들이마실 때에 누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있다. 이해가 되십니까? 따라서 우리는 집중해야 돼요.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에 집중해야 되고 예수의 이름에 집중해야 돼요. 그 안에 숨겨진 하나님의 뜻, 그 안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발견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따라서 창세 때부터 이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작정이 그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는 것들을 우리는 그 이름 안에서도 찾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조금은 어려운 얘기지만 좀 짧게 간추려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나의 시선이 지금 어디를 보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님만 바라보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눈, 우리에게 주신 이 시선, 주님, 우리가 세상을 보는 눈이 아닌, 세상에 팔린 눈이 아닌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거룩한 눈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